악수. 옳지. 잘했어요. 하늘이 최고. 악수. 악수. 잘했어요. 잘했어요. 다시 한번 악수. 알지. 아니, <laughs> 올라타는 거 말고. <laughs> 자, 악수. 악수. 하늘이 악수. 아이, 잘했어. 하늘이 악수. 아. <laughs> 자, 하늘이 악수. 자, 악수. 잘했어. 잘했어요. 자, 다시 한번. 하늘이 악수. 잘했어. 잘했어. 올라타는 거 아니고. 잘했어. 자, 악수. 잘했어. 잘했어. 아이고, 잘했어요. 잘했어요. 자, 악수. 아이, 잘했어. 악수 잘했어요. 잘했어요. 잘했어. 악수. 악수. 어우, 잘했어. 악수. 악수 잘했어. <laughs> 하늘이 악수. 어우, 잘했어. 악수. 잘했어. 아이고, 잘했어. 아이고, 멋져. 하트. 어우, 잘했어.